신규진 한마디에 성지인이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탁재훈이 한마디로 완전 보내버립니다.
회원 중에 그 결혼 성사 안 돼서 혹시 진상 부린 사람 있어요? 아니 왜 나는 못 갑니까?
이 정도면 괜찮지?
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?
네, 그렇죠.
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도 있겠네요.
아, 있죠.
떨이 이런 거 안 하나요?
그런 건 없고.
아울렛처럼.
아울렛.
아웃소스를 너무 드리는데?
너무 되는데?
혹시 허위 매물도 있나요? 너무 괜찮은 분 했는데 만나러 가면 없대.
네. 만나라고 없다는 게 아니라 전화하면 아 그분 아 조금 아까 결혼하셨는데.
다른 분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
거의 매물은 없어요.
성혼 선언문은 들어봤는데 성혼 사례비는 처음 들어봤습니다.
지금 활동하시는 회원분 중에 성혼사례비 5천만 원 걸고 하시는 분도 있으세요.
그렇죠. 아 현상금 아니에요, 현상금.
와.
본인이 하시면 되잖아요.
이상으로 느껴지진 않아서 그냥
<laughs> 너네?
넌 회원이고 난 대표야.
<laughs> 너네야, 난 대표! 엎드려 뻗쳐! 회원하고 만나기만 해봐요.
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요. 회원이랑
아 그래요? 내가 회원이 돼서. <laughs>